네, 안녕하세요. 세연입니다. 네, 목소리 제가 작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은 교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다른 때보다 조금 많이 졌어요. 왜냐면 제가 미니어처를 좀 관두고 다른 걸 시작할까 하는데 어차피 그렇게 관두는 게 아니라 조금 하긴 할 거거든요. 근데 지금보다 많이는 안 할 것 같아요. 재료 남겨놓고 조금 애들한테 많이 많이 주면서 끊진 아니고 잠시 어떻게 해야 되지? 조금 약간 쉬는 거? 좀 그런 거일 것 같고 관두는 거 아니고 유튜브 활동도 계속 할 거예요. 이거는 꽃잎 예술관입니다. 조금 애들한테 나눔이랑 그런 거 하려고 재료 좀 나눔하려고. 그리고 그릇이 꽤 많았었어요. 제가 이거보다 조금 더 있었는데 꽃잎 애들한테 다 줬습니다. 다는 아니고 여기 넣었어요. 찍어볼게요. 사실 소소하게 좀 소소하게 줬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이름 안 붙여져 있지만 토핑함, 그 뭐지? 그것도 돼요. 작품 아, 얘랑 얘가 목걸이인데 에이스, 얘가 키도 치즈볼 하고 깨끗합니다. 극소량. 이렇게 뭉탱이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 그 정도 있어요. 목소리가 작아진 것 같네. 일단 레진. 조심스럽게 레진 들어가 있고요. 토핑함 하나 더. 이거는 7칸? 천사점토? 이게 왜 들어있지? 잠시만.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 기타가 잘못 넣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기타인데 페이지 없는 사야지. 아니다. 제가 배돌 이제 옷 만들기 좀 시작하려고 옷 만드는 거 올릴 것 같아요. 미니어처도 토핑함 하나, 그리고 플러비즈 누가 줬어요? 저기 보이시죠? 얘는 미니 쇼핑백. 미니 쇼핑백 이런 식으로 들어있고, 제가 이거 소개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뭐지? 교물 소개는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아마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아마. 찍었는데 안 올린 것도 있을 것 같고. 얘는 틀 아이스크림, 얘가 방수제로 베라 만들고 싶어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만들 때 유용할 것 같아서 주는 건데, 별, 하트, 롤리팝 이런 거, 도넛. 그리고 얘가 덤인데, 덤은 이거 시은이 교환을 했던 거거든요. 얘가 줬던 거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개구리. 근데 제가 포장 같은 거 미니어처 하긴 할 거니까 완전 관둔 게 아니라 좀 덜 하는 거, 덜 관두는 거 아니에요. 덜 하는 거. 그리고 지퍼백 세트, 이건 꺼내면 힘드니까 <laughs> 지퍼백 세트 2개 샷. 양소소 몰드들. 짠, 얘는 꽃 물결 소주컵. 이거는 이런 거. 이건 시은이가 준 실리콘 몰드입니다. 실리콘 몰드 좀 떨어졌다. 이게 느는 게 시간이 있어서 제가 미니어처 재료는 조금 나중에 한 요거 제가 가지고 있는 거 거의 다 박탈날 때 살 거라서 있는데 더 사진 않을 거예요. 배돌 DIY 만들기 살 거고 엘리도라고 돼 있어. 그리고 얘도 기타 핫팩이랑 볼펜입니다. 또 얘도 기타, 얘 마테랑 마테랑 메모지 떡메 2개 있습니다. 여기 썼는데 이거 뜯어서 쓰면 돼요. 꽃잎베리. 그리고 미니어처 관련 1.
하티 괜히 2개 샀나봐요. 뭐 미니어처 또 할 거니까. 내가 진짜 고퀄 토핑을 안 줬으면 좋겠어. 나는 하티 2개, 그릇은 요거 작은 거, 얘는 큰 거, 파르페컵, 이건 종지 그릇 이런 거. 얘는 빙수 담을 때 막 식혜나 그런 데 써도 될 거. 고퀄 토핑 들어있어요. 아, 폴리머 안 넣었다. 오늘도 안 할 거예요. 오늘 언제지? 3시, 3시 아니면 2시? 그리고 조금 크면 여러분이랑 교환할 수도 있어요. 제가 관련 또 얘 진심 소소해요. 완전 소소하죠? 놀랬죠? 이하고 표현제 세트, 데코 세트, 이하고 화이트. 목소리가 안 좋아. 언니삐리는 큰 봉투? 얘랑 비슷한 봉투 4개 주는데요. 저는 소소하게 주는 거 원해요. 원래 그냥 선물로 주려고 했거든요. 이런 것들을. 그리고 이제 마지막. 근데 그 언니삐리가 벌써 쌌대서 할 수 없이. 얘는 유광 바니쉬 극소량. 얘는 극소량 그릇. 얘는 레진 그릇. 나머지는 다 원본 이쑤시개. 네, 반을 접어야 해요. 안 그러면 안 넣어줘요. 그래서 교환을 급하게 하고 있어요. 지금 교환방을 하나 만들어서 어떤 교환 안 하는 친구가 있는데 푸짐해야지만 교환을 한대요. 근데 걔는 소딩하게 주고 저는 푸짐하게 주고. <coughs> 이렇게 교물이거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 예쁘잖아요? 봉지. 얘가 제일 포장은 마음에 들었어요. 저는 이제 물러갈게요. 그럼 뿅.